소주 한잔 해야지. 으, 만 이천 원 내고 사우나하고 네 시간 동안 결국 계란이랑 먹습니다. 맥주 한잔 하다가 진짜 입 터지는 거 알죠? 또 준비하고 있어요. 양념. 제가 끓인 삼겹 대파 좀 올릴게요. 대파. 김말이랑 야채튀김. 에어프라이기에 하나 마시고 잘게요. 수분 빼고 왔는데 그냥
한 잔 마셔버려.
아, 시원해. 시원해. 달리기 하러 나왔어요. 다 찜질. 오늘 또 매점에 왔는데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겠죠? 찜질. 무릎에 화상 입었어요. 아까 찜질방에서 너무 뜨거웠나 봐. 화상.